영선이는 굉장히 예쁘네요. 그렇죠? 합성이 아니냐며 잘 안 돼요, 그게. 반말하고 그러는 거 나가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박영선입니다. 박영선은 어떤 사람일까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국회 사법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 문재인 후보 공동선대위원장,
십대, 십팔, 십구, 이십 대 다선 의원, 원내대표, 헌정사상 국회 첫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 엠비씨 첫 여성 엘에이 특파원, 엠비씨 첫 여성 메인 앵커.
당의장 비서실장도 했어. 첫 여성 비서실장이에요. 반말하고 그러는 거 나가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이천칠 년 십이월 어느 날로 기억이 되는데요. 케이비에스 공개 토론이 끝나고 나서
왜 그러세요? 저 똑바로 잘 못 보시겠죠? 부끄러운 줄 아세요, 진짜.
당시에 이 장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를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이미 비비케이의 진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박영선 주사기라고까지 이야기하는 기사가 났습니다. 박영선의 이유 있는 자랑, 백신용 한 주사기, 미일서 대량 주문. 맞습니다. 아, 미국에서는 이미 일억 팔천만 개 주문이 들어왔고요. 일본에서도 칠천오백만 개 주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달려라 써니. 제 부캐가 바로 써니입니다. 와, 여기 달려라 써니의 영선이는 굉장히 예쁘네요. 네? <laughs> 합성이 아니냐며 <laughs> 불러주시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넓고 깊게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하시면서 저의 모습을 아, 이런 식으로 막 만들어주셨네요. 음, 와, 서울시장의 세 가지 자격 뭘까요? 아, 정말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시는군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정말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고요. 생각지도 않은 너무나 어려운 질문들을 해주셨습니다. 에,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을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서울시 대전환을 어떻게 할 것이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동영상을 잘 만들었다는 칭찬이 자자합니다. 그렇죠? <laughs> 네, 이십일 분 안에 내 삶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도시, 어떤 모습일까요? 어, 댓글이 많이 달렸네요. 음, 우리 모두가 장관님을 사랑하듯 써니님께서도 서울시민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중소기업 장관으로서 업무를 위해 하신 것만 해도 소상공인으로서 적극적으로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제가 과거에 했던 일 중에 잊어버렸던 일도 생각이 많이 나고요. 특히 콘크리트 박영선 해서 어, 이렇게 차곡차곡 어, 드로잉도 해주시고 캐릭터 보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히려 제가 어, 이렇게 지지자분들에게 힐링받고 위로받고 그리고 힘받고 어, 그렇습니다. 갑니다. 박영선. 서울시 대전환 이십일 분 도시. 감사합니다.
어, 박영선 후보는 영리한 에이아이보다 선하고 더 영리한 정치를 실현합니다.
박 후보자님 사랑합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 선량한 시민을 위해서 반드시 시장님 되셔가지고 우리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박영선 후보님의 팬 이세돌입니다.
남구로시장 빈대떡 장사를 하고 있는 상인입니다.
후보님과 인연은 약 십구 년 전에 제가 세계대회 첫 우승 인터뷰로 이렇게 지금까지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알파고 대국대도 응원을 와주셨고 은퇴대국인 한돌과의 은퇴대국 때도 많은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십여 년 전인가 그때 구로구에 아주 물난리가 크게 났었어요. 집이며 뭐 전자제품 다 물에 적셔가지고 어떻게 할 길이 없었는데 의원님이 아이 금방 그냥 그 이튿날 아침에 오셔갖고 서비스를 다 불러서 조치를 해주셔갖고 구로시장 상인들이 겁나게 고마워했었어요.
어, 저는 정말 정치를 잘 모르지만은 박영선 의원님의 그런 생각, 디지털 경제라든지 또 정말 우리 서울시를 대전환,
그 낙후된 지역이라든지 그런 장사 같은 것도 좀 잘 되게 좀 도와주시고.
우리 삶과 내 삶을 대전환시켜줄 수 있는 분이라고 의심치 않습니다. 누구보다 팬으로서, 지지자로서 누구보다 열렬하게 응원하겠습니다.
박영선 후보자님 화이팅! 남구로시장 화이팅!
합니다. 박영선 화이팅!